안녕하세요. 오늘 숙소에서 나와서 짐 다 싸들고 나왔고요. 대회장으로 가는 길은 언제나 떨리고 또 설레는 것 같아. 신나는데 떨리고 설레는 느낌? 거제 날씨가 별로 안 추워서 오늘 장수 트레일 레이스에서 받은 기념 티셔츠 그리고 반타이즈에다가 여기 바버파인트 knee socks 신었는데 지금 아까 옷 입다가 마찰 때문에 이렇게 비벼져서 테이프가 덜렁덜렁 <laughs> 벌써 떼져 있어가지고 이건 보고 가위를 빌려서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새벽 여명이 이렇게 올라오고 지금 대회장에는 아직 사람이 없네요. 춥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사인하실게요.
아, 네. 네.
저 하얀색 봉다리 있지? 그 말고 저 끝에 정자에. 그거 우리 거야.
짐은 거기 가서 맡기나요?
네, 거기 가서.
혹시 버스 타러 가면 되나요, 지금?
버스가 안 왔는데.
아, 아직 안 왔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7시 반에.
아, <laughs> 7시 반에 출발한다고 들어가지고.
네, 그 조금 전에 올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거제 100K에 대한 광고 이렇게 있고요. 제 대본입니다.
안 가고요.
어쩐지.
저희 달리기하고.
자세가 버즈파에서.
거제 트레일 서동입니다. 이제 대본 받아가지고 여기 달았어. 춥다. 안녕하세요.
자, 이쪽으로 와주십시오.
오, 방약! 방약인 거지 아니면 이거는 하는
방수 잘 되네.
자, 우리 여러분. 자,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비닐 가방.
춥다.
자, 이쪽으로 갖다 주시고, 본 비닐통 이렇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 예. 아, 예. 저도 등록을 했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워밍업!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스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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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화이팅! 화이팅! 와!
자, LCP. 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허벅지 진짜.
이쪽으로 주시기 바랍니다.
1등. 와, 화이팅입니다!
양손님 화이팅!
자, 이쪽으로. 자, 우리 선수 여러분.
보내줄게요, DM으로.
선수 여러분. 자, 우리 선수 여러분.
아, 여기가 씹혀가지고 있는 거였네.
이런 날씨에 길게 하면 또 욕먹을 것 같아가지고 간단하게 했습니다. 다 아는 내용이고, 막 젊은 친구 보니까 너무 부럽고 존경스럽습니다. 또 젊었을 때 나를 보는 것 같은데, 하여간 꼬린 지점에 제가 끝까지 마지막 완주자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전하게 잘 다녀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와!
인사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항상 안전입니다.
출발하자마자 집어넣어야겠어. 화이팅! 마련이 화이팅! 수영이 화이팅! 수영님 화이팅!
4, 3, 2, 1, 출발!
4! 4! 와! 아, 계룡산 정상. 아! 정상.
빨리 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사진 한 번만 찍어. 저기 여자 50 여자 1등 신호하고 있어요. 50인가 30인가? 뒤에서 쫓아오는데 뛰는 게 범상치 않다 하니 30K 여자 1등이었어요. 감사하게도.
혼자서 투피크 완료. CP. 화이팅! 화이팅!
자, 여자 위, 여자 위, 좋아.
물만 채워서 이제 살짝 리커버리 하면서 걸어서 가고 있어요. 우와, 힘들다. 아, 힘들어. 화이팅!
파이팅.
아, 더 올라가야 되나 보다. 아, 너무 힘들어. 힘듭니다. 어디로 가지? 와, 거제 산과 바다가 너무 이쁘네. 옥녀봉 도착했어요. 와, 아까 계룡산은 제대로 못 찍었는데. 와, 와, 멋지다. 와, 멋지다. 찍어드릴까요? 빨리 얼굴 저기 갖다 대세요. 얼굴.
여기요?
옥녀봉.
감사합니다.
다 한다. 진짜 다 한다. 나왔어. 꼬리.
자, 10m, 10m, 꼬리, 3043, 3043, 3043, 3P, 3P, 여자 2.
꼬리.
남자부 10입니다. 12.
후기로 적는 기록들.
잠깐.
네.
기록 잘못 적었다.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 장비 검사할까요? 아, 저 이거 받았나? 감사합니다. 와,
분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굴전. 조금 이따가 사 먹어야겠어.
대본 3031, 30
<laughs> 저는 여자 2등, 남자 3등! <laughs> 같이 포디엄 올라갑니다. <laughs> 이제 남은 일은 수미 언니님 기다리는 거?
응.
<laughs> 진짜 안전히 잘 돌아오시기를. 파이팅!
돌아오시기를 화이팅!
유전 막걸리!
5P 여자부 기념관에 출발해서 현재 여기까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라 화이팅!
정말 대단하십니다.
화이팅!
5 대번 5053, 5053 5P 여자부 2등입니다.
2등! 화이팅! 고생하셨어요. 화이팅! <laughs> 어? 종이 있었어. 나도 종 쳐볼래.
5026. 이 송거리 20km입니다.
아니, 스쿼트 왜 하시지? <laughs> 기분이 좋으신가 보다. <laughs> 저희 포디움 가지습니다.
자, 다음 3P
몇 등 했어? 2등? 5, 5등?
<laughs> 오.
박장현 씨,
부럽다, 다들.
와,
남자부 4위입니다. 총시간 3시간 3분 18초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씨 오, 3003이네요. 대본도 아주 멋집니다. 자, 구수인 씨
수다리.
기록 2시간 58분 33초입니다. 좋겠습니다. 팬분이 많네요. 자, 3P 남자부 2위 박건대 씨,
지금 굉장히 꿈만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같고,
축하드립니다.
거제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생겼네요.
와, 다시 또 한 번 오셔야죠. 6월달.
총시간 2시간 58분 39.
네, 다음엔 거제 70 이상 해야죠. 네, 화이팅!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자, 3P 남자부 대박의 1위 해성씨 총시간 2시간 26분 46초에 골인하셨습니다.
와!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와, 아우, 신형 엔진, 소감 한 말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대박이다.
자, 로드와 트레일런의 해신처럼 나타난 친구입니다.
와, 진짜. 이름도 혜신이야.
예, OS.
오늘 거제 처음 왔는데 이 코스가 진짜 막 헷갈릴 때도 많고 막 이렇게 했는데 너무 코스 마킹도 잘 돼 있고 주로 선택도 좋아가지고 신나게 그냥 걱정 없이 잘 뛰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순경 씨. 아, 정말 우리, 정말 제가 매번 뵙는 분인데 거제를 정말 트레일러닝을 이 코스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매번 뵀는데 정말 대단하십니다.
거제 딸!
자, 꼬린 시간 3시간 51분 58초입니다. 다음은 4위 박수, 여자부 2위 정아현씨, 박수! 기록 3시간 30분 38초입니다. 잠시만요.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몇 살 같아요?
22살?
9살이에요.
동안이십니다. 운동 열심히 하셔가지고 그 아름다운 오래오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망의 3P 여자 1위 김수현씨.
오래 유지하래.
다음에 똑바로 하세요. 뭐 그런 거 등등등 있죠. 네, 자.
지금 뭐 세시께서 운전 구미에서 해가지고 바로 뛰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기록이 <laughs> 괜찮게 나와서 만족하고요. 코스 마킹도 너무 잘 돼 있고 알바를 할 수 없는 상태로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고 재밌게 잘 뛰고 갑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와우, 금옥산 핵폭탄. 다음에 핵폭탄을 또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3P 여자부 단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있다!
멋지다. 노래 한번 찍으시고 바다 배경 한번 좀 찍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은 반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웃어주시고 파이팅 가볍게. 아, 짐이 많으시군요. 자, 오른발 살짝, 오른발 살짝 앞으로, 오른발 살짝 앞으로.
꽃이 따로 필요 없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자, 산을 든다는 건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자, 남자분들도 되게 힘든 부분인데 여성분들께서 하시는 부분이 정말 대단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파이팅, 파이팅!
네 명이?
체른클럽, 체른클럽.
여자 5위, 여자 4위, 여자 2위, 남자 3위! 예! 짠! 저의 트로피입니다. 멋져? 그리고
오피, 오피, 꼬리.
여기 티셔츠 한 개 받았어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엑스라지 남자 거.
오피, 오피 여자부.
저희 나발부입니다.
거제 건가 보네요.
집에
짠! 짠! <laughs>
키로 5시간, 6시간이 아니라 5시간 24초에 들어오셨습니다.
와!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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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용왕님, 용왕님, 박수, 용왕님, 박수! 자, 소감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긴장 많이 했는데 1등 해서 정말 너무 좋고요. 사실 대장님한테 제일 감사드립니다. 저 훈련시켜 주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감사합니다.
대단하십니다. 자, 꼬리.
사진, 사진, 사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수분,
여자 2등.
2등! 적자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아. 저희 막걸리 먹고 있어요. 막걸리 진짜 개꿀맛.
막걸리 먹어야지.
진짜 막걸리!
막걸리!
<laughs> 기록증 받아야지 저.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완주 축하!
그래, 이런 거야. 발에 누가 땀을 이렇게 흘려.
<laughs> 저 땀 흘려. <laughs> 땀인 줄 알았네.
열심히 마지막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보호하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전하게 도착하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3P 3047 3047
와!
3020 3020
축하드립니다.
고생했습니다. 장기 문제 때문에.
완주를 축하드립니다.
양쪽이 나와가지고. 아, 네, 괜찮아요.
자, 우리가 서울에서
네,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잘, 이거 아니었으면. 아마 이거 못 왔을 거예요.
고린 지경을 향해 우리 필수를 외치면서 뛰어왔습니다.
아니, 여자친구를 기다리는 자세. 발동동.
정말 그 열정과 신념이
난장난 네. 막걸리. 바지빵! 바지빵! 와!
이거는 이거는
와! 고생 많으셨어요.
선생님 성공하면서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까 둘이서 연애하는 거 다 봤어요. 다 봤어. 연애하는 거 다 봤대, 우리들이. 다 봤어.
자, 선수 못지않게 같은 거리를 오신다고 우리 스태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스태프도 유자 막걸리 가방에 3개 더 주세요.
파이팅!
우리 스태프 수고하셨습니다. 스태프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서동주면 파이팅! 자, 다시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대회 끝!
아까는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줄 알았어요. 강원 씨가 뭐 손짓을
아니야. 왜 안 뜨겁지?
다시.
아니, 손가락 요거 봐봐.
오, 4등, 4등.
아!
잔치한나, 잔치한나.
마셔, 마셔!
뭔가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자리?
아니야, 어제 끝이었어.
내 얼굴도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소리 돌아간다. 쭉쭉쭉쭉쭉쭉쭉. 와, 잘생겼다. 찍어도 되죠?
네.
<laughs> 오뎅.